쿠팡 전문가 쿠팡박사입니다. 가짜 후기 가려내고 최고 할인율 찾아내서 알려드립니다. 쿠팡을 똑똑하게 이용하려면 쿠팡박사를 찾아주세요. 5위입니다. GOBI 캐시미어 머플러는 부드럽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겨울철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고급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착용 가능하며 특별한 선물로도 적합합니다. 4위입니다. GOBI 캐시미어 머플러는 부드럽고 따뜻해 친구와 가족에게 좋은 선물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스타일로 포근한 겨울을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고비 캐시미어 머플러는 100% 오가닉 캐시미어로 가볍고 부드러우며 우수한 보온성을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남녀 모두에게 어울려 선물로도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GOBI 고비 캐시미어 머플러는 몽골산 100% 캐시미어로 뛰어난 보온성과 부드러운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사냥 자수 포인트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최적이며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GOBI 고비 캐시미어 머플러로 따뜻하고 세련된 겨울을 만끽하세요. 빠른 배송과 포장에 만족하며 특별한 크리스마스 선물로 추천합니다.